새우랑 고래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새우.
새우가 그죠? 왜? 새우는 깡이고 고래는 밥이잖아.
<gasps>
농심 PPL 다 농심 PPL이에요?
그렇네.
아, 희망하는, 아, 그럼 오리온의 복수인 거구나.
아,
근데 알죠?
아, 그렇지.
고래가.
고래가 밥인데도 좀. <laughs> 그래서 우리 찜질방 왔잖아요.
네, 아, 예, 네, 아, 죄송합니다.
당신이 누군지는 소개 한번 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윤미 씨의 가장 친한 측근 MC 딩동입니다. 딩동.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축하합니다.
아!
와! <laughs> 야, 야, 찜질방 오픈하셨어요.
<laughs> 그렇지.
아니, 제가 찜질방 그 컨셉을 연극했을 때 찜질방 옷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여자 본 적이 없어요.
찜질방. 그렇지.
와.
연극 보고 많이 울고 가셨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그때의 그 모습이 생각나서 얘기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다 털어놔요.
다 털어놓겠습니다. 네.
고민 있는 거 이러면 다 털어. 내가 손 좀 봐봐. 힘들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laughs> 많이 끌어올려주고 뭐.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내가 아, 너무 좋았어. 이 찜질방에 뭔가 기운을 확 이렇게 올려주고 갈 것 같고 다음 주까지도 조금 잡고 있고 싶다.
아,
뭐 먹고 싶은 거 드셔도 돼요.
네. 네. 그러면, 아, 이거 PPL이에요?
뭐 먹고 싶은 거. PPL, 희망 PPL.
와. 희망 PPL. 그럼 제일 먼저 어디 하고 싶어요? PPL.
토레탄 PPL 많이 하잖아, 그치?
아, 많이 하죠. 그러면 내가 요거 어떻게든 받아오도록 제가.
그러니까. 아, 진짜?
야, 토레타네.
그치.
우와, 토레타 저칼로리 아니에요.
이거, 술은 안 드시죠? 이제.
네?
드셔도 돼요.
술이요?
<laughs> 아, 그렇지.
술 먹고 운전은 안 합니다.
이제 뭐, 저 든든한 매니저가 있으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요즘 근황은 어때요?
저는 이윤미 씨를 위원장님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이 위원장님을 만났을 때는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였는데요. 요 근래에는 작년 11월 달에는 행사를 한 50개 정도 했었고요.
한 달에?
한 달에. 네, 했긴 했는데.
엄청 많이 벌겠네.
아, 이제 단가를 좀 낮췄죠. <laughs> 예전보다.
<laughs>
많이 낮췄어요, 단가를. 이제 우리 같은 친구들은 시가기 때문에. 네, 자연산이잖아요.
쉽게, 쉽게.
네, 시가기 때문에 낮출 수밖에 없어요. 네, 많이 낮췄죠.
하지만 그래도 이제,
네. 얼마 전에는 뭐 같이 뭐 패션위크도 다녔었고, 그 다음에 뭐 봉사활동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건 이 녹화한 날 기준으로 내일 SNL에 이제 복귀합니다. 네, SNL 시즌5에 네, 다시 이제 또.
진짜? 어머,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한 마음으로 응원해주네. 한 마음으로.
아, 야.
아.
처음에 우리 그 이윤미 씨를 만났을 때 참 오래된 인연이죠.
우리 애들 딸 셋을 다 돌잔치 때 사회 봐줬고.
네, 처음에 주영훈 형님을 먼저 알았죠. 주영훈 형님과 같이 방송할 때 알았는데 그때 주영훈 형님이 저한테 했던 얘기가 내가 토크박스 나갈 때 그때 내가 전성이었는데 그때 내가 너를 알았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됐을 텐데 미안해. 형이 큰 도움이 안 돼서. 하지만 형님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 프로그램의 게스트였는데 고정 갔죠.
그게 인연이 돼서 뭐 여기까지.
진짜. 너무 예뻐했지. 너무 예뻐하지.
네, 아 그럼요.
지금도.
그리고 또 지금은 감사하게 하나님 말씀 듣고 있지만 그때는 교회를 안 다닐 때였는데 주영훈 형님이 했던 그 CBS 프로그램에 CBS.
시베이스? <laughs> 네.
네?
발음이 조금 거슬리긴 하다. <laughs> 좀 정확히 좀 얘기해 주세요.
네, Christian Broadcasting 거기 프로그램에 새롭게 서서 안 믿소라고 안 믿는 친구를 소개합니다.
<laughs>
저는 주영훈 형 통해 갔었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 와, 내가 라디오스타 나갔을 때보다 더 떨려. 막 이렇게 채워주는데 아 이거 똑바로 차야 돼요.
진짜?
위에서 보고 있어요. 근데 나는 그분이 보고 있는 줄 알고 와, 출연료를 약간 생명 연장으로 주시나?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우리 또 위원장님 만나고 나서 제가 너무 힘들 때 우리 쌍둥이 아이들 그 학원비를 벌게 해주시고 관리비를 내게끔 행사, 다들 고사했던 행사를 어떻게든 우겨 넣어서 저한테 기회를 주시고.
그래, 그때 좀 힘들 때.
네,
근데 또 자신이 없다고 자기가 안 하겠다는 거야. 근데 내가 엄청 해라. 이거 하자. 만들어놨으니까 그냥 가기만 하면 된다. 내가 옆에 같이 있어줄게. 근데도 아니, 애 같아요. 왜 이렇게 애 같아요?
저 10가지 그 과일과 채소 들어있는 토레타 좀 마시고 좀.
<laughs> 아우, 나 갑자기 열받네.
토레타. 와, 토레타. 야,
아우, 시원하다.
야, 좋다.
나는 어떤 행사나 어떤 누구한테도 내가 항상 제일 1번으로 얘기를 하지.
작년에 또 감사하게 또 그 포르쉐 자동차 행사를 또 해주셔갖고, 그 워크 호텔에서 앞에 으아, 와, 그냥 나는 차가 없지만,
<laughs> 그럼.
나는 차가 없지만 포르쉐 딱 보고 있고 딱 한 명언을 날려.
그치만 사람들이 다 이렇게 보고,
다른 차들은 시간이 지나고 망가지면 폐차장을 갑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차주분들은 포르쉐는 어디 가죠? 박물관을 가죠. 그런 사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와.
앞에 그 대표님이 와! 전화 딱 해서 혹시 람보르기니도 하세요? 아!
6월달에 람보르기니 행사도 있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진짜 와, 람보르기니에서 혹시 몰라서 제가 제보한 건데 딩동 해결책 이거 한번.
그거 전화해볼게. 아, 이거.
자, 람보르기니 행사할 수 있을까요?
감탄할 것이다.
아, 감탄할 것이다. 야, 가만있어 봐. 이윤미의 찜질방. 자, 이거 한번.
대박 날까요?
자, 자, 현실적으로 생각해라.
아씨. 현실적으로. <laughs> 현실적으로 다시 생각해보자.
네, 자, 현실적으로 생각해라.
생각해보자.
자, 우리 피디님. 저 피디님도 한번 하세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있어?
여자친구 있어요? 결혼했어요? 그녀의 결혼 갑시다.
그녀의 결혼 가자.
그녀의 결혼! 손 한번 얹고.
자, 오케이.
자, 그녀의 결혼. 자, 하나, 둘, 셋. 네, 더 나은 제안을 기다려라.
뭐? 뭐? 잠깐만.
저기요.
더 나은 제안을 기다려요. 저기 아니,
아니, 잠깐만. 이 책, 이거 지금 몇 번째 책 갖고 온 거야?
아, 지금 세 번째 책인데 다른 것 혹시 있는데 너무 오래돼갖고 제가 이거는 아, 참고로 이 책이 어떤 책이냐면 BTS가 그때 당시에 그 화연양화라고 해외 나가기 전이었어요.
아, 지금 책이. <laughs>
요걸로 하고 바로 나갔죠.
이걸로. 여기서 나가라 했어요?
나가라 했죠. 그때 기억나는 게 휴가가 열리마키였는데 형님 저 돈 걱정 안 하고 음악하고 싶어요. 아무런 상관없이 할 거다. 1년 후에는 바로 바로.
진짜로? 좀 더 큰 느낌, 좀 마음이 더 깊고 넓어진 그런 느낌이 좀 있네. 그죠? 약간 좀 생각도 많이 하고 요즘 막 책도 많이 보고 그래요?
그거 다 우리 이윤미 씨를 만나고 나서 저한테 했던 이야기들이 다 자양분이 될 거라고 했잖아요.
<laughs> 뭐래?
아, 거짓말하면 제가 혀가 꼬였어.
혀가 맞아.
그래서 아니 그때 당시에 이윤미 씨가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뭐라는 거야? <laughs>
오빠 절대로 기죽지 마. 그리고 사람들을 봤을 때 똑바로 쳐다보고 말을 하라는 게 아니라 오빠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그거를 최대한 살려봐.
울지 마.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
네. 그때 술 너무 많이 드셔갖고.
<laughs> 그래도 저 살아있었네.
아 그때 네 그때 제가 한남대교를 걸어갔는데 제 걱정이 됐나 봐요 그때.
아, 씨.
와.
나 진짜 때릴라 그랬어, 진짜. 와, 되게 힘든 상황에서 이제 뭐, 그래, 힘내라, 힘내라, 맛있는 것도 먹고 힘내라, 힘내라. 근데 저희 집까지 갔는데 여기서부터 한남대교까지 자기가 걸어가겠다는 거야. 너무 안 좋은 상황이었으니까, 아, 그냥 걸어가다가 진짜 순간 잘못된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 내가. 근데 막 또 뛰어가고, 아, 나 진짜 그걸 잡느라고.
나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거든요. 아 나는 왜, 아 집에 가려면 여기 건너야 갈 수 있는데 왜 못 가게 하는지 나를. 아 비도 오는데 자기는 집 여기라고 나 못 가게 하고 막.
아니, 근데, 아니야. 그러니까 택시를 불렀는데 그걸 굳이 보내면서 자기가 굳이 걷겠다고 막.
택시비가 없으니까 결제를 누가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를.
아, 내가 다 냈지. 아, 진짜.
얘기했었어야죠. 내가 냈다고.
아, 나 진짜 열받아 죽겠네. 자,
아 진짜 토레.
그 원래 유튜브에서 가위바위보 하면서 다니는 거 뭐 했었죠?
쓰리고라고.
뭐였지?
저를 3번 연속 이기면은 소원을 다 들어줍니다.
소원을 들어줘 10만 원 아니었어요? 뭐?
10만 원도 주고 그 다음에 회식 장소에 가서 회식도 내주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아니요, 그 업체가 사라졌어요.
안 하고 있어?
정도 이게 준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끝.
세 번을 연속으로 이기는 거죠. 아, 씨.
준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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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잘한다니까 가위바위보.
다시 해봐봐.
누구야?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정도면 됐지 왜.
<laughs>
자 갑니다. 자 준비 가위바위보 끝.
전력투구!
자, Understand.
Understand.
Understand 이해하답니다. 왜 일어났어요? 아, stand up이잖아요. Sit down please, stand up. 왜 understand 일어나갖고 더 웃긴 거 옆에 있는 작가님이 야 뭐해 understand 하잖아.
끝나고 어디 갈 건데? 남아, 여기 남아. 그냥 우리 남아 있자.
아, 오늘 다음 게스트는 누구예요?
나 잘 모르는데 내가 조사해봤는데
원래 초창기에는 자기가 친한 사람 다 부르지 않나?
나는 그거 하지 말자 그랬어. 그냥 보통 요즘 다 그냥 인맥, 그냥 친한 사람들 많이 나오는데 나는 남들 건 다 들어주는데 나와 좀 나는 이걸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면 즉석으로 섭외 한번 해볼까? 이런 거 해요. 잘 모르는 사람. 받지 마라, 받지 마라. 받지 마라.
네요.
가가.
네.
바빠?
아니요, 저 미국이에요.
미국이야?
예, LA요.
미국 어디? 이윤미 씨 여기 뭐 유튜브 촬영하러 왔거든. 제일 친한 사람 통화하라고 해서 한 번에 너한테 전화한 거야.
함부로 전화했다고요?
한 번에, 한 번에. 단 한 번에 누구를 거치지 않고 그냥 한 번에 바로 너한테 전화했어. 인사만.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아, 지금 딩동 오빠가 제일 친한 사람한테 전화하라고 했더니 나는 허각밖에 없다 이러면서 한 번에 그냥 여기 딱 전화를 해서 그냥 바꿔주신 거예요.
네, 네네네.
잘 지내시죠?
아, 네네. 지금 그럼 뭐 촬영하고 계신 거예요?
네. 네네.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다음번에 한번 같이 제가 또 초대할게요. 한번 같이 봬요.
아, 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제가 뭐 제일 친한 사람이라고 전화를 했는데 저한테 한 거예요?
제일 친한 허각한테 전화하겠다고.
그럼 제가 안 받을 걸 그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서울 오시면 꼭 한번 봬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지금 몇 시야 거기?
여기 이제 10시 넘었어요.
밤?
네네네.
이제 자야겠네.
네네.
그래.
어쩐지 형, 이 목소리가 방송 목소리더라고.
<laughs> 알겠어. 야, 고마워.
아이, 저는 뭐 저한테 전화해줘서 고맙죠.
아니, 아니야. 저기 이왕 전화한 김에 저기 허각 씨 목소리로 노래 한 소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죽고 싶단 말밖에 난 알 수가 없어. 너 없는 삶은 견딜 수 없어.
아이고, 야! 아유, 우리 허각 고마워.
네, 형.
봤죠? 미국 LA에서 봤잖아.
LA에서 노래까지 불러주네.
정말로 여러분 짠 게 아니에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진짜 감사해요. 아니, 왜 이렇게 또 파면 다 나오네, 그지?
다 나와.
엄청 나오지? 또 갑자기 지금 전화, 지금 약간
아, 자존심 상해. 가만히 있어. 또 누가 한번 해볼까? 마지막으로.
전화했어. 누굴까?
너 딩동?
여보세요?
MC 딩동.
아, 형님, 저예요.
응.
딩동.
MC 딩동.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저 닥터 김사비, 아니, 좀 헷갈리네요. 네, 반갑습니다. 공무원 시험 합격에, 아유, 죄송합니다.
안 돼. 내가 누군지 얘기하면 누군지 다 알 거 아니야. 어?
네, 정성호입니다.
아니, 바로 전화하자마자 역시 천상 아티스트.
와. 준비돼 있네.
인간 복사기. 아, 이런 분이 캐논 CF 찍어야 되는데.
와. 네, 안녕하세요. 저 이윤미라고 하는데요. 저희 남편은 주영훈이고요.
네네.
<laughs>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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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아우, 훌륭하신 분이 아니세요.
네.
세 명의 또 자녀를 건강하게 키우시는 훌륭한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딩동 오빠가 제일 친한 사람한테
네네네네. 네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전화.
네네네.
전화하라고 했더니 한 번에 전화를 이렇게 딱 정말 전화를 했는데 마치 준비되신 것처럼 너무 이렇게.
<laughs> 네네. 그럼요. 아, 아니, 다행히 또 아기를 안고 있다가 핸드폰에서 딩동 전화번호가 이름이 보이면 되게 반가워요.
아, 아, 네. 아,
그래서 빨리 받아요, 저.
어머나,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어머, 그 귀한 걸 이렇게 전화기를 통해서 그래도 듣게 됐네요. 아, 한번 조만간에 제가 자리 한번 만들 테니까요.
<laughs> 네네. 네네.
한번 꼭 한번 나와주세요.
아유, 그럼요. 언제라도 좀 불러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아, 형님 감사해요.
네.
내일 뵐게요.
어?
저 피날레로 저기 뭐 하나만 들려주세요, 형님.
아, 피날레로요?
피날레로.
아, 내일 할 건데 미리 해도 됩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요, 한동훈 장관입니다. 제가 봤을 때 말이죠.
아, 감사해요, 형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해요. 역시. 잘 뵐게요, 형님.
네.
사실 저 오늘 제가 힘든 얘기 또 제가 잘못된 행동 이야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뭐였는데, 원래?
사실은 저희 쌍둥이 아들, 사실은 저희 쌍둥이 아들이 큰 애랑 작은 애가 있잖아요.
예,
쌍둥이인데 자꾸 큰 애랑 작은 애를 제가 편차를 두는 거예요. 작은 애만 안고 있고 작은 애만 똑같은데 그러니까 큰 애가 너무 서운해하는 거예요.
똑같은데, 오.
그래서 그거를 좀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아, 아, 진짜.
그러면 당연히 안 되겠지만 그래서 큰 애가 너무 서운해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막내가 이제 있는 거니까.
이게 왜냐, 큰 애는 커. 몸무게도 40kg 넘고 작은 애는 아직 26kg? 손바닥도 작고. 물론 이란성이기 때문에 너무 귀엽죠.
아, 네.
한 행동도 귀엽고 내 눈에는 막 딸 같고 막 와, 뭐 뽀뽀해도 뭐 다 받아주고 그냥.
그 큰애는 약간 안 받아주죠.
큰 애는 안 받아줘요. 그냥 일단은 이렇게 둬요. 아, 무슨 아이언맨도 아닌데 계속 나한테.
근데 둘째는 다 받아주고.
아, 둘째는 그냥, 그냥 흐물흐물해요. 뽀뽀하면 그냥 해.
<laughs>
막 이런 거지.
그냥 내 자신을 내어줘. 아, 일단 고민 해결은요. 큰 애한테도 그래도 그건 노력해야 돼. 큰 애는 표현을 못할 뿐이지 자기도 다 보고 있거든. 애들 눈은 나중에 그게 언젠가는 아빠는 얘만 좋아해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억지로 되는 일은 아니지만 좀 더 표현해주고 오히려 그건 진짜 노력해야지. 나중에 그게 되게 작은 걸 수도 있고 그냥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그게 조금 많이 쌓이면은 작은 상처라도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희 큰애가 준호고 작은 애가 준수거든요. 준호 먼저 안아줄게.
그러니까 얘한테 하듯이도 해봐. 그러니까 아, 쟤는 안 받아줄 것 같으니까 내가 안 하거든. 약간 어색하고 아빠가 왜 이러지 오늘따라 이상하네 하지만 그걸 좋아할 거란 말이야. 그냥 아마 속에 씩 그냥 웃을 거야. 아들 이름 불러주면서 아빠가 그거를 좀 가져가 가져가.
와, 네, 진짜. 와, 진짜 우리 준호가 좋아하는 것들만 이게 내가 우리 준수가 좋아하는 거 따로 있거든요. 안 건들 거야. 준호가 좋아하는 거 쿠쿠다스.
아유, 준수가 좋아하는 것도 가져가야지.
와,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우리 준호가 좋아하는 것만.
오늘은 준호야? 응, 준호데이야.
혹시 모르니까 준수가 좋아하는 소리질러 유포.
어. 어.
이거 샘, 이거, 이거, 요 정도만.
가져가, 가져가. 너 바나나맛 우유는 안 좋아해?
예. 아, 이거는 제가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해서 이렇게 해서.
<laughs> 응.
하, 준호야, 이따가 만나? 널 위해 준비했어. 에이.
<laughs>